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오보입니다. 저는 자동차를 컨텐츠로 유튜브를 운영하고 있는 사람이고요. 네, 아주 간만에
또 돌아오게 되었습니다. 본업이 조금 비면서 시간이 생기게 되어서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. 한 한 달 정도? 진짜 제대로 해보자 라는 마음으로 한 일 년 정도 보고 겁나게 달릴 겁니다. 사실 이렇게 마음먹은 지 며칠 안 됐는데 벌써 손봐야 될 부분이 몇 개 생겼어요. 첫 번째로 와이퍼가 이상해요. 두 번째로 도어 가드를 붙였는데 애가 끈적해지면서 온갖 먼지를 다 붙이고 댕겨가지고 깔끔하게 제거를 좀 하고 싶어요. 세차도 해야 돼요. 마지막으로 핸들에서 소리가 나요. 예, 아무튼 그래서 다시 자동차 정비, 용품, 드라이브 등으로 오보의 자동차 키우기를 키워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월 십일일 목요일 영상을 시작으로 그 다음 주부터 매주 월요일 저녁 일곱 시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
아무쪼록 앞으로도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간만에 외쳐봅니다. 오보. 안녕.